자, 오늘은 경상남도 사천시 사남면 유천리에 자리하고 있는 오피스텔 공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탁 부동산의 이제 공매 공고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위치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인데요. 확대를 해보게 되면, 자, 여기가 사천공항, 사천읍내가 되겠고, 매각 물건지는 여기입니다. 사천읍내하고 상당히 가깝고, 자, 이 물건의 가장 이제 핵심은, 자, 확대를 보시게 되면 주변에 이제 산단들이 많이 있잖아요. 농공산단, 일반 산단 그런 것들이 쭉 있고, 더 이제 핵심적인 부분은 여기가 한국항공우주산업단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카이라고 해서 지금 기자재들하고 시설들이 완전히 되어 있는 상태죠. 근데 지금 위성으로는 아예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우리가 위성 지적 같은 경우를 보면은 국가산단이나 국가산업 어떤 기반시설, 군부대 이런 거는 표기를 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 여기도 지금 지은 지가 이, 삼 년밖에 안 돼서 근데 없는 걸로 되어 있죠. 오피스텔이 두 동이나 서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road view로 보시게 되면 도로가 이렇게 잘 닦여 있고요. 이 안쪽으로 카이 쪽으로 이제 가는 곳이고, 여기 오피스텔이 큰 게 두 동이 이렇게 해놔 있습니다. 오늘 나온 물건이 요건데, 자, 옆에 보시면 여기 또 있죠. 또 여기 쭉 이렇게 뒤쪽으로 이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커요. 앞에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뒤쪽으로 쭉 이어집니다. 자, 오늘 나온 물건은 요거, 요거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 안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지금 보시면은 road view 상에는 아무것도 없는 걸로 되어 있잖아요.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은 요런 기반 시설들이 쭉 있습니다. 여기 이제 에르가 있고요. 요쪽으로, 요쪽에도 기반 시설들이 쭉 어, 첨단 시설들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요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보시면 요런 시설들이 아주 광범위하게 전형적인 아주 시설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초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초입 부분 여기 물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주변에 보면 오피스텔이 신축이 없어요. 그래서 이 두 동이 사실상 유일한 이 산단하고 카이 인근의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되고, 신축은 요거밖에는 현재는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저희가 현장 어, 부동산을 좀 가봤거든요. 마침 찾아갔더니 여기 계시는 소장님이 저희 어, 커뮤니티가 있거든요. 공인중개사들의 커뮤니티가 있는데 거기 회원분이시더라고요. 여기 지금 부동산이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좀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듣고 왔습니다. 조언도 듣고 현장 상황도 아예 전해 듣고 사진까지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 맨 말미에는 내부 모습도 좀 보여드릴게요. 가보니까 시설은 뭐 거의 신축에 가깝고요. 십칠 년에 이제 준공이 됐는데 요게 지금 이 동인데 여기 이 동은 거의 다 찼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돼 있고, 여기 일 동도 실제 사십팔 개 호실이 임차인이 다 있었어요. 근데 이제 공매로 나오면서 나오기 전에 다 내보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 비어있는 곳이 현재는 있다. 다만 임차인을 유치하는 데는 뭐 잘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긍정적인 답을 좀 받고는 왔는데, 이게 현재보다는 미래 가치가 어떠냐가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카이 한국항공우주산업단지 여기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인력을 유치하고 더 국가 기반 산업의 일들을 주도적으로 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요 입지는 달라질 수 있다. 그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니까 저도 사실 이쪽 뒤를 안 가봤는데 이렇게 규모 있게 시설이 되어 있는 줄은 저희도 사실 몰랐습니다. 예전에는 이 주변만 요 카이 쪽으로 안 가고 요 주변만 한번 빙 둘러보고 했는데, 일단은 뭐 여기도 많이 달라졌어요, 지금 예전보다. 그래서 기반 시설들이 들어서고 인력이, 인력이 충원되면서 많이 변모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어, 제가 그 카이 관련해서 한국항공우주산업단지의 이제 미래나 가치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을 제가 좀 살펴봤습니다. 왜냐하면 뭐 저희가 뭐 투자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도 저희가 한번 고려를 해서 좀 상세하게 좀 알아보기도 했는데요. 일단 기사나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좀 살펴보니까 작년에 그러니까 누구나 지금 뭐 자영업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해외 수출을 한다거나 이동을 하는 시설 사업을 하는 그런 것들이 상당히 좀 힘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이 항공 관련한 이 사업도 흔히 말하는 이제 펑크가 난 게 뭐냐면 일반 기자재, 일반 항공 시설들 요런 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해외로 많이 오가지를 않지 않습니까? 국내에서도 이동이 좀 많이 줄었잖아요, 사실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항공 기자재 관련 사업이 좀 위축이 좀 됐어요. 그 분야만. 물론 여기에 항공우주 산업이 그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방위 산업, 특히 국가의 이제 기반 산업이죠. 한마디로 비행기를 만들고 전투기를 만드는 그런 사업, 그다음에 우주 항공 관련 사업, 그 외에 다양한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민간 기자재, 항공 일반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여객기 이런 어떤 기자재나 사업들이 상당히 위축이 됐다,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잠깐 주춤하는 그런 시기라고 할까요? 그렇게 저희가 좀 파악을 했습니다. 다만 이게 민간 기업이긴 합니다만 공기업처럼 케이티나 뭐 포스코처럼 국가 기반 어떤 그런 산업들하고 같이 움직이는 사업이거든요. 그리고 뭐 독점적인 거의 뭐 독점 지위를 가지고 있는 어떤 공기업과 같은 그런 입지라고 할까요? 독자적인 점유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코로나 사태가 조금 완화되고 with 코로나 상태로 된다면 어 지금 항공우주 산업 분야 달 쪽으로 이제 갈 수 있는 거, 그런 기반 산업을 우리 독자적으로 지금 추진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기사들 많이 봤는데 그런 것들하고 이제 방위 산업 그거는 뭐 어차피 기반이 탄탄해져 있으니까 내수 또는 수출, 그러니까 일반 항공 관련 기자재들 그게 좀 정상화가 된다면 여기가 많이 좋아질 것으로 그렇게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시행사가 부도가 나는 바람에 임차가 안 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 나오게 된 물건이고, 저희가 부동산 가서 물어보니까 실제 사십팔 개 호가 나왔는데요. 전체 이게 백 몇십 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서 사십팔 개가 나왔는데 거기 뭐 임차인이 거의 다 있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임차 관계는 크게 문제가 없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합니다. 신축이 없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인력 채용을 더 하게 된다면 이 가치는 좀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정리를 좀 한번 해볼게요. 이게 어, 카이라고 약칭이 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찾아본 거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항공기 관련 기업 이렇게 되어 있고, 핵심은 이제 방위산업체, 즉 다시 말해서 국방 관련 그런 시설, 항공시설 그런 것을 주도적으로 하고 있고, 사실상 공기업 성격이다, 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어, 서울에 있다가 이천오 년에 사천 사남면 유천리로 이전을 해서 지금 상당히 인프라와 시설들을 확충을 하고 있죠. 우리가 우주항공산업에 주력을 해야 된다 해서 국가 정책적으로 좀 적극적으로 진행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값이 사실 사천이 많이 올랐어요. 그렇게까지 오를 건 아닌데 진짜 한 삼, 사 년 전부터 꾸준히 늘었어요. 꾸준히 이삼십만 원 하던 게 백만 원, 뭐 이백만 원 이래 가고, 그게 버블입니다. 버블. 뭐가 하나 있다 하면 일단은 막 부추기는 세력도 있고 그렇게 늘어나는 겁니다, 가격이. 자, 그 다음에 제가 다른 내용 보니까 요런 내용들이 있어요. 아, 국내 독점적 지위 기반한 사업의 안정성은 있고 정부의 방위산업 관련해서는 독점이다. 네, 이게 항공산업 위축, 요, 요게 뭐냐면 코로나 때문에 일반 민간 항공 그런 거에 대한 기자재나 부자재들이 수출이 좀 안 되고 그런 부분이 지금 있다. 장단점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내용이고요. 뭐 그 이외에는 뭐 저희가 쭉 보니까 안정적인 공기업 같은 개념으로 이해를 해도 될 것 같고요. 어, 올해 이십일 년하고 이십 년 하반기는 일단은 뭐 민간 그런 것들 때문에 좀 많이 하락을 했는데, 어, 다시 한번 이제 항공우주 사업으로 좀 추진을 하고 집중을 해서 조금 그쪽으로 교두보를 마련하겠다. 요런 지금 기반 테크 시설들을 준비를 하고 지금 진행 중에 있는 것으로 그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일단은 코로나가 좀 with 코로나가 되든 좀 완화가 되든 그 뒤를 보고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사실 뭐 이 물건뿐만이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진 그런 부동산이 많죠. 어려워서 나온 거. 대표적인 게 공중시설, 사우나라든지 그죠, 단체로 이용하기 좋은 그런 시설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게 평생 이럴 것 같진 않거든요. 사우나 가는 사람은 또 가야 돼요. 예전보다는 생활 패턴이 좀 그래도 달라지겠지만 지금은 너무 바닥을 쳐 있잖아요. 그런 것 중에 위치, 입지 괜찮은 물건은 매입을 하시면 그게 부가가치를 창출을 하는 겁니다. 어려울 때 기회가 있다는 게 경매에서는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물건도 항공우주산업 관련해서 항공산단 관련해서 앞으로 어떻게 추진되는지 그 부분 면밀히 조사하셔서 현재의 가치보다 현재는 부동산 찾아가 보니까 최대한 뭐 이렇게 유입을 할 수 있도록 임차를 놓을 수 있도록 하겠다 하니까 음, 그런 것에 대한 좀 자신감을 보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는 뭐 임차해서 뭐 수익 내는 거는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미래 가치 즉 매도 차익을 취할 수 있는지 조금 더 관련 카이 부분에 있어서 면밀한 관찰과 분석 그런 것들 좀 필요하다 판단됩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게 우리자산 신탁 주식회사 들어가면 이게 나오거든요. 이게 공매 입찰 공고문이 나옵니다. 요거 간단히 읽어드리면 사십팔 개호가 나왔고요. 이게 다 원룸입니다. 원룸. 그리고 삼 년차 뭐 삼, 사 년차 되니까 거의 뭐 신축에 가깝고요. 그 다음에 어 오십육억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십칠억 천팔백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이거 저희가 세대 수별로 계산을 해보니까 나눠보니까 이게 오천육백 정도 되더라고요. 평당. 아주 세대당 오천육백. 자, 제가 거래 이력을 한번 봤는데요. 자, 보시면은 어, 전세가 칠천, 뭐 오천오백, 육천 전세가 잘 나가네요 보니까. 근데 매매가 오천팔백이 있는데 이거는 경매로 이제 빠진 거고요. 전세 거의 뭐 전세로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가 매입가가 오천육백인데 전세가 이 가격으로 들어오면 뭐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 물론 월세를 받는 게 수익형 부동산으로는 더 좋지만 이 항공우주 산업이 앞으로 발달할 수 있다라는 확실한 명분이나 그런 정보가 있다면 전세 넣어가지고 대출금 다 갚으면 되죠. 그죠? 들어온과 동시에 갚는 걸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차근차근 대출금을 없애나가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월세로 전환해도 당연히 대출금에 충당되는 그런 부분들의 이자를 빼고도 남고요. 왜 그러냐면 이게 사십팔 세대니까 이게 오백에 삼십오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다 하더라고요. 삼십오만 원에 사십팔 개월 중에 사십 개 호가 나간다고 치면 천사백이에요 달에. 그럼 이게 이십팔억이니까 한 이십억 정도, 이십이억 정도 대출을 냈다고 치더라도 육칠백만 원 되잖아요. 그죠? 한 칠백 돈이 남아요. 대출이자 다 주고도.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유지를 하면서 기본 수익을 내면서 이 한국 항공우주 산업, 요 산업단지가 좀 더 많은 인력을 유치할 수 있고, 현재 코로나 때문에 위축이 되어 있는 것이 개선이 됐을 때 최초의 분양가 혹은 그 이상으로 이 분위기가 회복을 하게 된다면 매도 차익을 얻게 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런 관점에서 접근 한번 해보시면 이 물건도 한번 유심히 볼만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해당 부동산에도 저희가 물어보니까 블로그 홍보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오는 것만 해가지고 유치를 시켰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주변에 원룸들도 있고 많이 있어요. 이게 일반 산단들도 있잖아요. 거기 근로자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가 그나마 신축이라서 홍보를 하면 이쪽에서도 유입되는 겁니다. 카이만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게 조금만 홍보 요령을 가지고 들어가면 충분히 승산이 있겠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사실 그런 어, 입장에서 한번 보실 분들은 좀 더 면밀히 주변 분위기하고 앞으로 코로나가 조금 with 코로나 됐을 때 이 가치가 상승하고 회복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카이가 이 산단이 좀 더 많은 인력을 충원할 건지 그런 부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얘기가 좀 길어졌네요. 자, 그 정도로 좀 하고요. 저희가 주변하고 탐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맨 말미에 저희가 내부 찍은 사진이 있거든요. 그거는 저희가 일 동 거를 찍었습니다. 물어보니까 일 동이나 이 동이나 거의 동일하다고 하니까요. 지금 보면 일 점 오 룸이 있고 원룸이 있는데 원룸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보시고 해당 물건에 대해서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중에서 뭐 수의 계약이나 이게 진행하는 걸 잘 모르겠다 하시면 저희가 대행도 가능하니까 뭐 유심히 살펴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바로 현장 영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말미에는 사진으로 여러 장 내부 모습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여기. 야, 예전보다 완전히 달라졌네요. 완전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쩌다가 이렇게 사고가 났을까요? 여기가 일 동이고 여기 옆이 이제 이 동입니다. 이 동, 이 동. 자, 총 사십팔 개 호, 사십팔 개 호의 오피스텔이 나와 있습니다. 오백오 동, 오백오 호부터 해서 천이백십오 호까지 나와 있는데, 요 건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화장 <laughs> 이쪽이 계단이고, 야, 이게 오백, 오백오 호부터 천이백십오 호까지 오 층부터 한번 가보자. 엘리베이터도 하나, 두 개, 세 개나 있네. 이쪽이, 이쪽이 주차장. 음, 저 안, 자, 여기가 주차장. 저 안으로도 있고. 다시 오 층 한번 가봅시다.
올라갑니다.
완전 새, 새 건물인데.
오 층 문이 닫힙니다.
완전 새 건물도 새 건물.
오 층입니다.
오백오 호부터
문이 열립니다.
여기다 여기 돼 있네. 우리자산 신탁의 신탁 부동산 이렇게 돼. 완전 새 건물이구나. 끝에 한번 갔다가 그 다음에 계단이 전부 다 나온 건데 중앙신협의 자산이란다. 맨 꼭대기층 한번 가보자.
음,
맨 꼭대기가 천이백 라인.
음,
아, 완전 새 건물들이 이리 나왔다. 사십팔 개 호가.
올라갑니다. 십이 층 문이 닫힙니다.
그러니까 상가 빼고는 거의 다 나와 있네.
음.
일, 이, 삼, 사 층이 상가인 것 같은데.
그렇구나. 음, 아직 살고 있는 사람도 있네. 그지?
거의 다 내보냈다 하던데.
거의 다 내보냈어.
다 내보냈. 그전에는 여기 스카이 여기 항공산단이 있잖아.
응,
저 앞에 할 때 그 사람들이 거의 다 찼다 하더라고.
음,
그래서 그걸 내가 부동산에 안 물어보려고.
그렇구나.
어디 임차가 잘 됐는지.
음,
여기는 또 일, 여기는 전부 다가 아니고 또 일부가 나와 있네. 일, 이, 십사, 십오.
아, 음,
여기가 일, 이 라인인 것 같다. 가보자. 야, 완전 주변이 다 업무용 오피스텔. 여기가 나온 물건. 네, 꼭대기층이네.
음.
야, 오, 요, 요 유리 깨진 거 아니야?
아, 깨졌네.
아, 깨진 걸 막아놨구나.
바뀌어서 깨졌네.
네.
그지?
아직 확답이 없는가 봐. 야, 이거 완전히 새 건물을 갖다가 이렇게 이쪽은 밖에 훤히 보이겠다.
오씨, 어, 무서워. 어,
높네, 꽤.
어.
음.
가자.
음.